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렉서스 씨티 이백 에이치 일 점 팔 슈프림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오 년식의 주행거리는 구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고요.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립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탑쪽 보시면 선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볼게요. 전반적으로 깔끔하고요. 이종 저공해 자동차로서 각종 감면 혜택 받을 수 있습니다. 본넷 살펴봅니다. 스톤 칩 보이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범퍼 쪽 보시면 전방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측면 돌아와서 운전석 앞쪽 휠 보겠습니다. 휠 컨디션 깨끗하네요. 제로 맞췄고요. 삼 점 영삼 밀리미터 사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사이드미러 살짝 뭐가 묻었네요. 다음으로 도어 살펴보겠습니다. 도어 쪽 역시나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뒤쪽 휠 보겠습니다. 림프 쪽 생활기스 살짝 있습니다. 제로 맞췄고요. 칠 점 영오 밀리미터 구십오 퍼센트 남았습니다. 후면부 보시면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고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고 트렁크 내부 살펴볼게요. 트렁크 내부 공간입니다. 공간 보시면 깔끔하게 관리 잘 해주셨고요. 이 열 폴딩해서 사용 가능하네요. 다음으로 보조석 측면입니다. 뒤쪽 휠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립니다. 도어 볼게요. 도어 쪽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사이드미러도 컨디션 좋습니다. 보조석 앞쪽 휠이고요. 휠 컨디션 괜찮네요. 이제 실내 옵션들 보러 갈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구만 이천사백사십삼 킬로미터 확인했습니다. 핸들 볼게요. 블루투스 있고 크루즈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있고요. 선루프 볼게요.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다음으로 앞쪽 보시면 이씨엠 룸미러 있고 그 뒤쪽으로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 fascia에 내비게이션 있고요. 후진기어 넣어볼게요. 후방 카메라 잘 들어오는 거 확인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스타트 버튼 있고 오토 에어컨 듀얼로 사용 가능하고요. 더 내려와서 보시면 전기차 모드, 주행 모드 조절 있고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있습니다. 더 내려오면서 쭉 컨디션 보시고 이 열로 이동해 볼게요. 이 열로 이동했습니다. 이 열 공간 넉넉합니다. 시트 보시면 가죽 손상 전혀 없이 깨끗하고요. 바닥에 매트 깔려 있습니다. 이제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냉각수입니다. 적정량 들어가 있고요. 커버 옆쪽으로 쭉 살펴볼게요. 외관상 누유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미션이랑 엔진 보겠습니다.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 성능 점검 기록부 참고 부탁드리고요. 다음으로 앞 타이어 볼게요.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차량 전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렉서스 씨티 이백 에이치 일 점 팔 슈프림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